안녕하십니까, 상따개미입니다. 6월 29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그 일부로서 요즘 핫하죠. 긴급 진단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SK바이오팜 역대 최대 상장 이슈죠. 예, 동학개미가 또 몰려든다고 하고요. 상장일은 7월 2일이고요. 과연 이 종목 매수해야 될까요? 아니면 쳐다만 봐야 될까요? 예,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우선 결론은 잠시 후에 말씀드리고요. 우선 지금 역대 바이오팜, 그러니까 SK바이오팜이 역대 공모 청약 경쟁률 1위입니다. 323대 1. 와, 어마어마합니다. 예, 청약 증거금도 30조 9천억 원. 예. 제일 모직이 그때 14년도에 194대 1이었고요. 제일모직도 엄청 핫했죠. 예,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생명이 40대 1, 삼성 SDS가 134대 1, KTNG가 50대 1, 좀 약했고요. 예, 요거는 담배 회사니까 또 이슈가 있었죠. 자, 이렇게 볼 때, SK바이오팜이 당연 지금 현재 굉장히 이슈를 받고 있죠. 그럼 왜, 이유가 뭘까요? 이유를 한번 좀 알아보자고요. 왜 이렇게 몰릴까요? 첫째, 유동성 자금이 몰렸다. 유동성 자금. 예, 지금 시장에 돈이 엄청 많습니다. 시장에 돈이 엄청 많습니다. 예, 지금 부동산 가격, 정책, 경제, 정부가 잡는다고 해서요. 마음대로 팔고, 사고 이런 걸 못하게 하고, 대출도 못 받게 하죠. 그러니까 당연히 부동산에 돈이 몰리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은행 금리, 이제 거의 제로금리 시대, 미국 같은 제로금리가 되고요. 이제 우리나라도 제로금리가 되죠. 그럼 당연히 은행에 넣어봤자, 망합니다. 그 소위 말하는 CMA나 이런 거 넣어봤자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요번에 코로나 사태 겪으면서 엄청나게 또 많이 타격을 받은 또 회사들이 많죠. 미국에도 호텔에 투자하는 회사들, 호텔 투자하는 회사들 아시죠?
그 호텔이 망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여행객이 많고 잘 되는데 요번에도 완전히 폭삭 망했잖아요. 그 다음에 비행기 관련주요. 비행기. 여행을 안 가요. 완전 망했어요. 상상이 갑니까? 그리고 뭐 비행기가 안 되니까 여행, 뭐 여행 있죠. 뭐 관광상품. 모든 게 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돈이 꼭꼭 자기 주머니에 있다는 거죠. 기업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요 자금이 여기에 몰리는 겁니다. SK바이오팜. 그리고 두 번째, SK란 대기업의 메리트죠. 최태원의 투자 성공. 최태원이 꿈에도 이루고 싶었던 바이오. 삼성도 다 하고 현대도 다 하고 바이오를 다 했는데 왜 최태원이라고 못합니까? 하지만 최태원은 아주 꼼꼼한 사람입니다. 반도체 그 신화를 이루었잖아요. SK, 하이닉스. 삼성이 이루었던 거를 그대로 쫓아가면서 제2의 그룹으로 거듭나는 겁니다. 그리고 독자적인 게 있죠. SK. SK가 뭐예요? 텔레콤. 예. 그러니까 최태원의 투자 성공이 있었다. 그리고 세 번째, 요번에 시기를 잘 탄 게 뭐예요? 또, 이게 좀 안 좋은 얘기지만, 코로나19가 전국에 퍼져가지고, 전 세계에 퍼져가지고, 바이오에 관련된 모든 주식들이 날라갔습니다. 백신주, 뭐, 치료제, 그거 영향을 타서 당연히 상장 이슈가 맞물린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솔직히 굉장히 안 좋은 건데, 매체에서나 기관 외국인들이 이런 지나친 홍보를 많이 했습니다. 야, 이거 진짜 굉장한 회사다. 아주 메리트가 있고, 뭐, 매체가 홍보에서 엄청 하다 보니까 당연히 이 청약률이 올라간 겁니다. 30조 9천억. 이런 이유 때문에 청약률이 1위가 됐고요. 그러면은 또 이 바이오팜 이슈가요. 또 뭐가 있었냐면, 저기 이제 두 번째로는 뭐가 있었냐면은, 빌 게이츠 사단의 펀드 투자 및 그 다음에 바이오에 대한 투자. 예, 예. 요거 뉴스가 엄청났죠. 이제 빌 게이츠가 코로나가 이렇게 터지고 나니까 굉장히 이게 사회적으로요. 사회적으로 뭐 사람들의 유동도 적어지고요. 뭐 집에서 관리해야 되고 경제적으로 엄청난 손해를 본 거예요. 뭐 여행도 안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바이오에다가 백신이나 면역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를 느낀 거예요. 예, 자기네들이 회사를 잘 꾸며가고 있지만 인간이 건강하지 않으면은 당연히 망한다. 모든 인류가 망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거기에 같이 덧붙인 게 저희 문재인 대통령이죠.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인류 역사를 구하는 길은 인간이 먼저 모든 질병에서 완벽해야지만 인류가 발전을 하고 미래까지도 발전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결정적인 거는 SK 바이오사이언스에다가 원래는 49조를 전 세계 백신 면역에다 투자를 한다고 했습니다. 요걸 발표했습니다. 400억 달러. 400억 달러가 우리나라로 한 49조 정도 된 거거든요. 요걸 투자한다고 해놓고 SK 바이오사이언스에다가 44억을 공식적으로 투자를 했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슈가 된 겁니다. 요게 바이오팜의 모체가 뭡니까? SK 비상생자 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코로나 백신을 SK 바이오사이언스에서 올해 개발하겠다고 공언을 했습니다. 이거 진행 중이고요. 2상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죠. 이런 이유로 지금 7월 2일 날 지금 상장일이 7월 2일이죠. 예정이죠, 예정. 예. 지금 위치는 카카오 분당 판교 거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좋네요. 그래서 제가 <laughs> 다니는 회사가 여기 바로 옆입니다. <laughs> 여기 바로 옆에 다니는 회사라 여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 판교에는요, 저기 차바이오텍도 있고요. 저기 삼성바이오도 있습니다. 이게 바이오밸리라도 해도 괜찮습니다. 여기가. 어쨌든 이런 그 이슈 때문에 굉장한 뉴스들이 많이 나오죠. 역대급 최대, 응? SK 동약개미들 SK 바이오팜에 몰려온다. 뭐 31조 뭐 SK팜 1억에 넣으면 12조 간다. 이런 식으로 굉장한 홍보가 있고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너무 너무 이렇게 경쟁률이 높다 보면은 지금 이게 경쟁률이 높다 보면요. 이게 보십시오. 공모 금액이 9,600억입니다. 예. 공모 금액이 총 공모 금액 SK바이오팜 이제 9,600원인데 셀트리온이 1조 8,088억이었습니다. 이게 3년 전인데 셀트리온, 헬스케어, 죄송합니다. 헬스케어가 1조 88억으로 이 정도 어마어마했죠. 그러고 나서 주가는 어떻게 했습니까? 곤두박질죠. 예. 이슈가 있는 뒤로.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3조 8천억. 근데 추정을 저희 전문가들이 한 5조 원을 추정했는데 한 20%가 할인이 된 가격이죠. 그럼 당연히 당일 공모가가 90에서 200%까지 충분히 널뛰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시가 아래 위로 30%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0%도 될 수 있고요. 위로 30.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200%까지도 상승한 가운데서 그 위에서 또 30%, 30% 마이너스 이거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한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굉장한 이슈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만약에 공모가 그러면은 12만 원까지도 넘는다는 거죠. 공모가격의 2.6배. 그러니까 10만 이 round figure를 넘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주 큰 이슈가 되고 큰 상승이 있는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주식, 그리고 날아갈 것 같은 주식을 어떻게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아니면 자기만 못 사면 바보가 될까요? 참 난감한 일이죠. 예. 그래서 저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저도 뭐 그렇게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역대 이제 삼성생명이요. 보시면요. 삼성생명이 제일모직이 먼저 194대 1이었는데 여기가 이제 삼성물산하고요. 합병이 됐습니다. 합병이 돼가지고 지금 자료를 찾을 수가 없고요. 제가 찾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삼성생명 우선 저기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생명이 40대 1, 19조 8천억. 아, 어마어마해요. 삼성생명에도 삼성이라는 메리트로 아, 드디어 삼성생명이 나타난다. 어? 근데 이게 이제 연 기준이거든요. 연 기준을 보십시오. 연 기준에서 이때 시가보다 고가가 한 10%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살짝 공모가보다 올랐다가 많이 올랐다가 바로 그에 바로 이렇게 음봉으로 꽂아. 무섭지 않습니까? 오른 건 10% 올랐어요. 오른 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살 수 있는, 당일날 살 수 있는, 그러니까 즉 말하자면 외국인하고 기관만 배가 터진 거죠. 자, 그리고 삼성 SDS, 삼성 SDS 보겠습니다. 삼성 SDS.
삼성 S, 아, 이게 한글로 돼 있죠? 아, 예. SD, 예, SDS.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는 8월 25일, 14년, 예, 11월 14일. 자, 이거는 시가 해가지고 거의 뭐 어마어마하게 1년 동안 올렸다가 떨어졌죠. 예. 이렇게 극과 극을 다릅니다. 예, 극과 극. 그러니까 반도체 저기 뭐, 에서 또 삼성 이슈가 있었죠. 그 다음에 KTNG요. KTNG가, 예, 여기 있네요. 여기도 시가가 마이너스 10% 됐다가 고가가 10%. 예, 결국은 마이너스 24%. 예, 이게 쭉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그냥 음봉으로 빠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올라갔죠. 아, 이거 딱 보니까요. 그렇게 청약이 높다고 해서 뭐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게 그 미치는 영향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예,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지금 제일모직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올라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반반이에요. 50대 50. 올라갈 확률은 50이고 내려갈 확률은 50이다. 그러니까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7월 2일 날 좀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청약도 넣으신 분도 계시겠죠. 청약도 넣으신 분도 계셔가지고 수익을 또 어마어마하게 내신 분도 있고, 예, 경쟁을 받아가지고 1억 내면 12주밖에 못 받는다거든요. 300, 경쟁률이 300대 1이라. 그 정도로 그래도 그걸 받아가지고 수익 내신 분들은 수익이 내시고, 자, 저희의 전략은 50대 50입니다. 예. 자, 그러면 어떻게 매수할까요? 자, 우선 결론이 났죠? 결론은 5대 5다. 상승할 수 있고 하락할 수 있다. 근데 그거는 그때 회를 까봐야 한다. 예, 이렇게 결론을 하고요. 매수하는데 50대 50인데 저도 근데 이 50대 50에 도전할 겁니다. 어떻게 도전하냐? 자, 보십시오. 매매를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새로 만들기. 예. 보시면요. 주가가 만약에 공모가보다 이제 딱 뻥튀기가 나올 거 아닙니까? 어떻게든 뭐 주가가 이렇게 공모가가 여기입니다. 공모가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이렇게 뻥튀기가 됩니다. 자, 보십시오. 자, 중요한 팁입니다. 여기가 공모가입니다. 공모가고요. 여기가 뻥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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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튀기 주가. 네, 어떻게든 다 몰리는 바람에 뻥튀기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아래 위로 30%입니다. 예, 여기서부터 아래 위로 주가는 30%입니다. 예. 30%. 예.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예. 그러면은 자, 보십시오. 주가를 보십시오. 주가를 처음에 뻥튀기 주가에서 갭을 하고서 쭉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해요? 1번. 포기다. 포기다. 예. 뻥튀기 주가입니다. 이게 시가입니다. 시가. 그러니까 주가를 시가로 보면 됩니다. 예, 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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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가. 쭉 올라가 버리면, 예, 아유, 그냥 잘 가세요. 저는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점으로 가던가 아니면 상한가, 여기 상한가죠. 여기 상한가, 상한가, 예. 여기가 상한가, 여기가 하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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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날아가면 끝입니다. 요거는 쳐다도 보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갑자기 하락을 합니다. 종목가보다 뻥튀가 돼서 한 200%, 뭐 300%에서 하한가가 됩니다. 예. 하락으로 떨어집니다. 예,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떨어집니다. 예. 자, 보십시오. 하락을 할 때, 하락을 하면 무조건 매수합니다. 예, 무조건 매수. 하락을 하면 무조건 매수. 예, 목표가가 어디라고요? 예, 시가 돌파해서 하한가까지 목표. 하락을 하면요. 예. 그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가요? 예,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예. 시가에서 조정을 안 주고요. 이렇게 갔다가 제가 하는 항상 고가 패턴 아시죠? 예. 뭐 이렇게 중간중간을 하다가 이렇게 돌파할 때요. 돌파할 때는 매수 가능합니다. 무조건. 무조건. 이때. 이때는 목표가 어디요? 하한가. 예. 자, 이렇게. 그럼 매수할 구간이 어디라고요? 무조건. 예. 여기 음봉 떨어지면 매수. 그 다음에 뭔가 눌림목 있을 때 매수. 예. 딱 요 두 개만 보시고요. 제가 매수할 공간은요. 이것도 제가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 무조건 매수할 공간. 그 다음에 여기가 매수, 두 번째 매수. 예. 대신 뭐 그냥 쉴 새 없이 올라갔다가 떨어져가지고 뭐 조정을 주던 그때는 절대 매수 안 합니다. 예. 이미 뻥튀기 주가에서 상한가를 보내고 떨어지면은 하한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아, 이게 아니죠. 만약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예, 이런 모습이 날 수 있고, 만약에 뻥튀기 주가에서 하한가까지 바로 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자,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 매매법은 하락하면 무조건 매수한다. 하락하면 무조건, 무조건 도전해 본다. 우리 목표가 어디까지요? 상한가까지입니다. 상한가. 그리고 뻥튀기 주가에서 안 빠지고 안 빠진 상태에서 횡보를 하던가 눌림목 있을 때 이때 매수합니다. 무조건 상한가까지입니다. 목표가는 상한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이 최대 이슈인 이 상장 SK 바이오팜에 대해서 한번 자기도 한번 매매에 한번 참여해 보겠다. 예. 5대5입니다. 5대5. 5대5 패턴. 자, 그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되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